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15일 금요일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Đồng Nai lo ngại xây dựng xuyên khu sinh quyển thế giới. 동나이시는 세계 생물보호 공간구역을 통과하는 도로 건설을 걱정합니다. 도로를 만드는 것은 숲에 영향을 주며 야생동물의 서식지를 분리해 버린다는 것을 인정을 하여 동나이시는 회의를 가져서 중앙정부의 계획을 다시 검토할 것을 제안하였습니다. 숲을 가로질러 통과하는 마다다리를 건설하는 일은 숲을 보호하고 생물의 다양성을 철저하게 보존할 것을 목적으로 거주민이 통과하는 것을 제한하는 보존구역을 보호하는 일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역행할 것입니다. 라고 하오씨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교통 프로젝트가 만약에 실현이 된다면 희귀 동물들의 서식지와 현재 있는 산림 면적을 철저하게 보호하는 일에 영향을 줄 것입니다. 라고 알려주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Số máy á, dừng xe lại thì bất ngờ có một người ở trên tầng.
호치민시로 돌아가는 비행을 위하여 다낭 공항으로 들어가는 도로에서 와이프와 말을 하는 도중에 L씨는 갑자기 국내 터미널 구역의 2층 육교에서 점프하여 밑으로 떨어져 밑에 있는 차량에 부딪혔습니다. 이때 호치민시의 홍몽현의 바딤업에 거주하는 32세의 L씨는 3번 기둥 가까이에 있는 차량 번호 BS43A 차량 지붕 위에서 움직이지 않는 상태로 누워 있었습니다. 차량 지붕은 찌그러지고 바람을 막는 유리는 깨졌습니다. 공항 안전부처는 의료진을 불러서 건강한지 검사를 하고 응급구조를 위하여 그곳에 가까운 호안미 병원으로 L씨를 데리고 갔습니다. 자, 이것으로 짤막한 오늘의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